안녕하세요. 쿨젠컴퓨터입니다. 요즘 데스크테리어가 정말 핫하죠? 책상 위를 예쁘게 꾸미려면 모니터나 소품도 중요하지만 뭐니뭐니 해도 PC 본체가 제일 눈에 띄는 게 포인트라는 거 다들 공감하시죠? 그런데 막상 PC를 고를 때는 성능만 보자니 아쉽고 데스크테리어의 완성은 결국 성능과 외형을 모두 잡은 예쁜 PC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번 월간 견적은 해상도에 맞춰 성능과 외형을 함께 고려한 6가지 추천 구성으로 준비했습니다. 첫 번째 견적은 AMD 라이젠 7500F와 RTX 5060의 조합입니다. FHD 환경에서 풀옵션으로 게임을 즐기고 싶은 분들에게 추천해드리는 최고의 가성비 구성입니다. 성능을 간단히 말씀드리면 배틀그라운드는 교전 상황에서도 안정적으로 160프레임 전후, 몬스터헌터는 중간 옵션 텍스처 최고 설정에서 평균 100프레임을 꾸준히 보여줍니다. 성능도 중요하지만 데스크테리어에 맞는 외형도 챙겨야 하잖아요. 그래서 이번 구성에서 눈여겨볼 만한 부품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CPU는 AMD 라이젠 7500F입니다. 지금 gaming CPU 중에서는 가성비 대표 주자로 꼽히죠. 가격도 합리적이고 캐시 메모리도 넉넉해서 안정적인 성능을 보여줍니다. 쿨러는 존스보 CR1000 ARGB 블랙을 사용했습니다. 7500F 자체 발열은 크지 않지만 기본 쿨러는 소음이 좀 아쉽죠. 이 제품은 조용한 쿨링 성능과 ARGB 감성을 동시에 챙길 수 있어서 선택했습니다. 메모리는 DDR5 16GB 2장 총 32GB dual 채널로 구성했습니다. 기본 메모리에는 방열판이 없는데 이번에는 방열판을 추가해서 구성했습니다. 이렇게 하면 안정성이 높아지고 안정성이 높아지면 장시간 사용에 유리하고 또 방열판 덕분에 내부가 훨씬 깔끔하고 고급스럽게 보입니다. 그리고 방열판이 기본으로 달린 제품보다 비용적으로도 부담이 덜한 편이라 성능과 감성을 동시에 챙길 수 있는 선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픽카드는 갤럭시 RTX 5060입니다. FHD gaming 환경에서는 안정적인 성능을 보여주면서 가격 대비 가성비도 좋은 그래픽카드입니다. 대부분의 인기 게임을 무리 없이 즐길 수 있어서 FHD 해상도에서는 만족도가 높은 선택이죠. 또 블랙 바디에 은은한 화이트 LED 포인트가 있어서 내부가 훨씬 깔끔하고 세련돼 보여 성능과 데스크테리어 감성을 동시에 챙길 수 있는 그래픽카드라 구성하였습니다. 케이스는 다크플래시 DS500 블랙입니다. 강화유리 패널 덕분에 내부 부품이 잘 보이고 전시된 듯한 느낌을 주는 케이스죠. 여기에 기본 팬 대신 써멀라이트 TR-S12 ARGB 팬으로 교체해서 소음은 줄이고 RGB 감성은 살리면서 내부 공기 흐름도 훨씬 더 시원하게 만들었습니다. 이번 견적의 가격은 113만원입니다. PC방보다 한 급 높은 제품으로 구성되어 오래 쓰기에도 아주 좋은 제품으로 선택하였습니다. 윈도우까지 추가하시면 설치는 물론이고 각종 드라이버 세팅과 기본 테스트까지 완료해서 전원만 꽂으면 바로 사용 가능하도록 완벽하게 세팅해서 보내드립니다.
두 번째 견적은 조금 더 가볍게 게임을 즐기실 분들을 위한 가성비 견적인데요. 라이젠 5600과 RTX 3050의 조합으로 한두 시간 게임을 가볍게 플레이하실 분들에게 추천해드리는 최고의 견적입니다. 가볍게 게임 성능을 알아보자면 배틀그라운드에서 평균 100프레임에서 120프레임 가까이 보여주고 몬스터헌터 와일즈의 경우 평균 60프레임으로 오픈 월드 게임 특성상 게임 플레이 자체는 나쁘지 않은 모습을 보여줍니다. 바로 부품부터 소개 들어가겠습니다. CPU는 라이젠 5600입니다. 현재 가격 비교 사이트에서도 최상위권을 차지하고 있을 정도로 인기가 있는 제품인데다가 게임 성능에 영향을 주는 L3 캐시도 더 많이 담겨져 있는데요. 가격도 10만원 초반대로 가성비 면에서도 최강인 제품이기에 선정하게 되었습니다. 쿨러는 PC쿨러의 RT400입니다. 라이젠 5600 제품 자체는 발열량이 크지 않아 기본 쿨러로 구성해도 되지만 소음이 좀 심하죠. 120mm의 담백한 블랙 색상의 쿨링 팬이 고급스러운 블랙 감성을 한층 강화시켜주기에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램은 컴자랄 세팅 8GB 2개, 총 16GB로 듀얼 채널을 구성하였지만 쓰시는 환경에 따라서 디스코드라든지 유튜브를 여러 개 켜고 게임을 하신다면 4만원 정도 투자하셔서 16GB 2개, 32GB를 사용하시는 것을 추천해드립니다. 메인보드는 에이수스의 A520MK 제품을 선택하였는데 가성비에 초점을 맞춘 만큼 A보드로 선택하였습니다. AM4 메인보드 인기순위 top3 안에 들 정도로 검증되고 안정적인 제품이라 게임용으로 사용하시기에 최고입니다. 그래픽카드는 갤럭시의 RTX 3050 제품입니다. 국민 옵션으로 게임을 즐기는 경우 그래픽카드의 체급이 엄청 높을 필요는 없어서 FHD 국민 옵션을 하기에는 최고의 그래픽카드입니다. SSD는 ADA타의 제품으로 512GB 모델을 선택하였는데 512기가 정도라면 배그의 게임 두세 개는 추가로 다운받아도 충분한 용량이지만 그 이상으로 게임을 많이 하시고 넉넉하게 사용하고 싶다 하시면 4만원 정도 투자하셔서 1테라로 업그레이드를 추천드립니다. 파워는 마이크로닉스의 500W 제품으로 선택. 국내 파워 시장에서 독보적인 점유율을 자랑하는 마이크로닉스의 제품으로 선택하였습니다. 마이크로닉스 제품들을 저희 쿨젠 컴퓨터에서도 정말 많이 사용하는데 불량률도 높지 않고 가성비도 좋아서 선택하였습니다. 케이스는 커미지 킹덤 비바리움 미니 제품으로 선택. 2만원 후반의 가격으로 가성비와 디자인까지 모두 챙긴 좋은 케이스여서 쿨젠 컴퓨터 월간 견적에서도 정말 자주 등장하는 케이스인데요. all black에 깔끔한 화이트 팬을 탑재하여 완전 고급스러운 데다가 전면에 USB 포트를 3개나 탑재해서 본체를 책상 위에 두고 사용하기에도 정말 좋은 제품으로 선정하였습니다. 이번 견적의 가격은 73만원입니다. 초가성비로 게임을 즐길 정도로는 꽤나 괜찮은 제품인 것 같죠?
세 번째 견적은 인텔 12400F와 신제품 RTX 5050의 조합으로 게임 성능과 가성비 둘 다 잡은 견적입니다. 엄청난 인기를 끌던 RTX 4060급 성능을 보여주는 제품인데요. 케이스도 컴팩트하고 예쁜 좋은 제품으로 선택하였습니다. 그럼 게임 성능을 한번 알아볼까요? 몬스터헌터의 경우 평균적으로 100프레임 이상을 유지해주고 배틀그라운드의 경우 국민 옵션에서 평균 200프레임 이상을 보여줍니다. 든든한 게임 성능 한번 알아보았으니 부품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CPU는 12400F입니다. AM4의 대명사 5600 제품의 동급 CPU인데요. DDR4까지만 지원되는 5600 제품과는 다르게 DDR5까지 지원되는 것이 장점이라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가성비로 12400F 제품을 선택하였지만 3만원 정도 투자하셔서 14400F 제품으로 변경하시는 것도 굉장히 좋은 선택입니다. 쿨러는 존스보의 CR1000 에보 제품을 선택. 존스보의 120mm 싱글 타워 제품을 선택하였는데요. 깔끔한 블랙 디자인입니다. 그냥 사용하면 조금 밋밋하지만 팬을 변경해서 한층 고급스러운 모습을 보여줍니다. 램은 컴자랄 세팅 8GB 2장, 총 16GB로 구성. 8GB 2장으로 구성한다면 16GB 단일보다 가격이 약간 비싸지만 그만큼 게임 성능에 이점이 있기 때문에 선정하였습니다. 그래픽카드는 갤럭시의 RTX 5050 제품입니다. 이번 7월에 출시된 따끈따끈한 신작 그래픽카드인데 4060 제품 대비 소폭 낮은 성능을 보여주지만 그래도 FHD 환경에서 게임을 무난하게 즐길 수 있는 그래픽카드이기에 선정하게 되었습니다. 케이스는 다크플래시의 DCM33 제품을 선정하였는데 요즘 유행하는 3면 어항 케이스이긴 하나 기본 팬은 무지개 색상으로 고정되어서 약간 아쉬운데요. 케이스 팬을 예쁜 인피니티 미러 팬으로 변경하여서 아주 깔끔하고 고급스럽죠? 이번 견적의 가격은 99만원입니다. 디자인부터 성능까지 밸런스 좋게 구성한 견적이라 나쁘지 않죠? 네 번째 견적은 9600X와 RTX 5060 Ti의 조합으로 안정적인 게이밍을 즐길 수 있으면서 아주 깔끔하게 구성한 견적을 소개해드립니다. 바로 게임 성능을 알아보자면 배틀그라운드의 경우 교전 상황에서도 180프레임을 보여주고 몬스터헌터 높음 옵션에서 평균 150프레임이라서 게임을 즐기기에 아주 좋은 모습을 보여줍니다. 성능도 알아보았으니까 이제 어떤 부품이 사용되었나 알아볼까요? CPU는 9600X입니다. 최대 clock 5.4Hz가 지원되는 6코어 12thread CPU인데요. 출시되었을 당시에는 성능 향상폭이 낮아 정말 아쉬운 CPU였지만 각종 패치와 업데이트를 통해 가성비가 좋은 제품으로 탈바꿈하게 되어 선택하였습니다. 쿨러는 3알시스의 RC1050입니다.
9600X 제품의 경우 안정적인 성능을 유지하기 위해 dual 타워 공랭 제품을 사용하는 것이 추천되는데요. 깔끔한 ARGB에 3만원 초반의 가격으로 가성비까지 챙긴 아주 아주 좋은 쿨러를 선택했습니다. 3만원 정도 더 투자하셔서 끝판왕급 쿨러인 RC1900 제품으로 변경하시는 것도 추천! 램은 마이크론의 크루셜 프로 제품으로 선택하였습니다. 깔끔한 블랙 방열판에 기본 32GB로 구성해서 부족함 없이 넉넉하게 구성했습니다. 메인보드는 B650M-A2 프라임을 선택. 9600X 제품을 안정적으로 사용하기 위해 B보드로 구성하였는데요. 두 개의 M.2 슬롯과 3개의 5V ARGB 포트, 거기에 든든한 전원부에 방열판까지 챙기는데 10만원 초중반으로 구성되어 가성비까지 좋은 메인보드입니다. 그래픽카드는 갤럭시의 RTX 5060 Ti 8기가 제품으로 선택. QHD 국민 옵션으로 게임을 즐기기에 안성맞춤인 제품이라서 선정하였습니다. 그래픽카드를 한 체급 올려 5070 제품으로 변경하시면 풀옵션도 커버 가능합니다. 케이스는 다크플래시의 DS900M 블랙 제품을 선택했습니다. 가성비와 디자인 모두 잡은 걸로 유명한 다크플래시의 DS900 제품의 미니 버전인데요. 4만원 초반대 가격대로 정말 슬림하고 깔끔한데 기본 케이스 팬을 더 깔끔한 팬으로 변경해서 한층 더 고급스럽게 만들었습니다. 이번 견적의 가격은 153만원입니다. 요즘 핫한 9600X 제품으로 선택하여 아주 좋은 제품으로 선택했습니다. 다섯 번째 견적은 7800X3D와 RTX 5070의 조합으로 QHD 환경에서 고사양 게임을 즐기기에 아주 좋은 견적을 소개해드립니다. 게임 성능을 가볍게 알아보자면 배틀그라운드의 경우 평균적으로 130프레임 이상 보여주고 몬스터헌터 와일즈의 경우 평균 120프레임을 보여줍니다. 풀 울트라에서 꽤나 괜찮은 모습을 보여주는 결과였습니다. CPU는 7800X3D입니다. 게임 성능에 특히 중요한 L3 캐시 용량을 무려 64MB나 탑재한 CPU로 요즘 가격이 꽤나 안정화가 되어서 굉장히 매력적인 CPU인데요. 9800X3D로 변경하시면 온도나 최저 프레임에서 조금 더 안정적이게 사용이 가능한데 이건 개인의 선택. 쿨러는 3알시스의 RC1900 블랙입니다. 7800X3D의 발열량을 커버할 수 있는 공랭 끝판왕을 선택하였습니다. 깔끔한 dual 타워로 강력한 cooling 성능을 자랑하는데요. 쌍철봉 적용으로 배송 중 파손 걱정을 덜어줍니다. 끝판왕급 공랭 쿨러라서 조금만 투자하셔도 예쁜 수냉 쿨러로 변경도 가능합니다. 램은 팀그룹 델타 32GB 모델을 선택하였습니다. 6000 clock을 선택하여 성능도 챙겨가고 32GB로 구성하여 부족함 없이 게임을 즐길 수 있고 가격 비교 사이트에서도 인기순위 상위권에 위치. On-die ECC 기술 도입으로 안정성까지 갖추고 ARGB까지 모두 챙긴 구성이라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메인보드는 애즈락의 B650M 프로 X3D 제품을 선택.
다른 B650 메인보드에서는 PCIe 버전이 4.0까지 지원되는 게 보통이지만 PCIe 5.0이 지원이 돼서 가성비 좋게 PCIe 5.0을 가져갈 수 있기에 선택하였습니다. 요즘 B850 메인보드들도 가격대가 점차 내려오는 추세라서 변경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그래픽카드는 갤럭시의 5070 제품으로 선정하였습니다. 전세대 4070 슈퍼급 그래픽카드인데요. QHD에서 국밥 같은 그래픽카드이기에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디자인이 아쉽다면 직접 3팬 모델로 변경이 가능한데 기호에 맞게 선택하세요. 케이스는 다크플래시의 DS900 제품을 선택하였습니다. 네 번째 견적에서 소개해드린 DS900M 제품의 미들 타워 버전인데요. DS900M과 다르게 ATX 메인보드까지 지원이 되어서 호환성 면에서 완성형인 제품으로 선택했습니다. 기본 팬이 5V ARGB 지원되어서 팬 색상도 마음대로 바꿀 수 있는 게 상당히 괜찮죠? 이번 견적의 가격은 204만원입니다. FHD 고주사율 유저분들이나 QHD에서 게임을 즐길 분들에게는 아주 좋은 견적입니다. 마지막 여섯 번째 견적은 9800X3D와 RTX 5070 Ti의 조합으로 QHD에서는 끝판왕, 4K에서도 꽤나 부드럽게 플레이가 가능한 견적입니다. 견적에 어떤 부품이 사용되었나 확인하기 전에 게임 성능을 우선 알아보고 시작할까요? 테스트는 4K 환경에서 진행하였는데요. 먼저 배틀그라운드 울트라 옵션부터 보자면 울트라 옵션 기준 평균 130프레임으로 4K 환경에서 원활한 플레이가 가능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몬스터헌터에서도 평균 프레임 70대로 최상 옵션에서도 원활한 플레이가 가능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깔끔한 게임 성능 알아보았으니 이제 제품에 사용된 부품을 알아보겠습니다. CPU는 9800X3D입니다. 최대 clock 5.4Hz가 지원이 되는 8코어 16thread의 CPU로서 현존 gaming 최강 CPU를 선택하였는데요. 40만원 정도 투자하시면 끝판왕 CPU 9950X3D로 변경이 가능하지만 게임 성능은 비슷하고 작업 성능이 향상되기 때문에 그건 개인의 선택에 맡기겠습니다. 메인보드는 기가바이트의 B850M 어로스 제품으로 선택. 요즘 B850 메인보드의 가격이 점차 안정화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전원부, 디자인, 방열판, 확장성까지 어느 한 부분도 부족한 부분이 없는 육각형 메인보드라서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그래픽카드는 말리의 RTX 5070 Ti 제품으로 선택. 이번 견적은 RGB를 담백하게 넣어서 고급스럽게 구성해 보았는데요. QHD 끝판왕급으로 좋은 그래픽카드인데 무광 디자인으로 이번 견적에 정말 잘 어울리는 카드라서 선택하였습니다. 케이스는 앱코의 UD50C 제품입니다. 앱코에서 꽤나 괜찮은 어항 케이스를 출시하였는데 하단에 ambient light, 곡면 유리, 케이스 팬까지 조화롭게 예쁘죠? 이 모든 부품들이 조립 포함해서 285만원입니다. 디자인부터 성능까지 무엇 하나 모자른 것 없이 육각형 PC의 가격치고는 나쁘지 않죠?
이상으로 월간 견적을 마칩니다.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해당 견적들은 저희가 직접 테스트해보고 최고라 생각하는 부품들을 고심해서 선정한 견적들이었습니다. 해당 견적들을 구매하고 싶으시다면 아래 더보기란에 링크를 남겨드리니 이쪽으로 와서 결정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더 궁금한 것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편하게 남겨주세요. 편하게 물어보시면 친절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저는 이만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가시기 전 구독, 좋아요도 잊지 말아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쿨젠컴퓨터였습니다.